조심하세요. 긴급 뉴스입니다. 도시 안의 비상 상황입니다. 어린 친구가 배가 고파하네요. 반복합니다. 어린 친구가 배가 고파요. 음식을 구합니다. 오, 정말 맛있어 보이는 도너츠야. 내가 지금 먹을 거야. 특수팀의 도움을 구해야 해. 이건 슈퍼잭이야. 그는 무슨 문제든 해결할 수 있지. 할머니 차례야. 할머니는 아무도 배고프게 하지 않아. 물론 셰프 바비, 그녀는 요리계에서 유명해요. 음식이 어디 있지? 받아, 어린 친구. 셋에 던진다. 하나, 둘, 셋. 아유, 당신들 뭘 한 거야? 내 발에 묻었잖아. 내가 당신들을 먹을 거야. 이리 오세요. 어서. 잠깐, 어린 친구야. 무슨 일이야? 요리 챌린지는 어떠니? 응, 좋아. 그렇게 하자. 당신들을 풀어줄게. 어서 맛있는 것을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중에 우승자를 고를 거니까. Multi do의 요리 챌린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첫 번째로 뭘 먹고 싶으니, 어린 친구? 여러 층의 케이크요. 만들어줄게, 아가야. 바비는 케이크 만드는 걸 좋아해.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다 있어. 멋진 케이크 만들어줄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돼. 케이크? 이건 할머니 같은 전문가에게는 아주 쉬운 과제야. 내 손에는 항상 몇 개의 거품기를 가지고 있지. 오, 이럴 수가. 대포가 전쟁에 돌입합니다. 누군가 심각한 일이 있는 것 같네. 나의 멋진 장비들을 이용하면 잠깐이면 케이크를 다 만들 수 있어. 눈 깜짝하기에도 충분하지 않을 거야. 준비됐어. 시작하자. 먼저 나에게 채와 밀가루가 필요해. 먼저 밀가루를 채로 거르는 것부터 시작할 거야. 안에 덩어리가 지지 않도록 말이야. 이건 정말 기분 좋고 재미있어. 정말 예쁘다. 이제 여기에 계란을 넣고 이것이 필요한 것 같아. 그리고 색소도 조금 넣어주고. 말이 필요 없지? 여러분이 직접 봐. 이제 믹서가 일할 시간이야. 와, 반죽이 더 잘 됐어. 생각했던 것보다. 내 케이크 어린 친구의 기대보다 더 잘 나오면 좋겠네. 이제 틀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그리고 오븐에 집어넣어서 반죽이 멋진 비스킷이 되도록 해야지. 맛있는 냄새. 냄새 좋다. 이제 비스킷을 꺼내서 층을 만들어야겠어. 다섯 개가 될 거야. 셰프라 바비의 라이프 해크야. 받침을 돌리면 크림을 빨리 바를 수가 있지. 크림치즈를 이용할 거고. 그리고 가장자리를 다듬어주면 케이크 환상적이 될 거야. 정말 예쁘다. 잘했어, 바비. 어린 친구의 너의 노력을 높이 평가해줄 거라 믿어. 아주 잘했단다. 전통적인 방법은 이것도 좋아. 하지만 할머니에게는 케이크 만드는 비법이 있어. 여러 해 동안 확인해 본 거야. 모든 애들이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지? 때문에 아이스크림부터 시작할 거란다. 아, 너무 맛있는 바닐라 향이야. 어린 친구가 분명히 좋아할 거야. 아이스크림을 젤라틴과 우유와 섞어주고 거품기로 잘 섞어주고 걸쭉한 하나의 반죽이 될 수 있도록 말이야. 이제 노른자와 흰자를 나눠주고 거품을 내서 크림을 만들어주는 거지. 핸드믹서를 이용하면 일이 빨리 돼. 모든 재료가 준비가 되면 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 맨 아래에는 초콜릿이 들어있는 쿠키를 깔아주고 두 번째 층은 바나나, 바나나는 많을수록 좋아. 여기에 크림을 부어줘서 빈자리를 다 메우는 거야. 그리고 가장 위에는 아이스크림 층이 아주 좋겠다. 예쁘게 보이도록 주걱을 이용해서 골고루 펴주고 시나몬 가루와 바나나가 들어있는 쿠키로 꾸며주는 거야. 이제 굳도록 케이크를 냉장고에 집어넣어두기만 하면 돼. 아주 좋아. 오, 엄마야. 또 이 자동차 배틀이네. 초콜릿을 가져왔어. 짐을 받아주세요. 오, 정말 빠르네. 이게 바로 내 케이크에 필요한 거야. 잘했어, 친구야. 위층에 올려놓고 좋았어. 내 누텔라가 어디 있지? 이건 어서 아래로 내려보내야겠다. 좀 왼쪽으로. 조심. 그렇게 좋았어. 젤리가 마침 제 시간에 왔네. 아주 잘했어. 내 케이크 다 됐어. 그리고 아주 멋져 보이네. 내가 직접 이걸 먹었으면. 하지만 먼저 어린 친구를 먼저 먹여야겠지? 이걸 먹으면 분명히 놀랄 거라 믿어. 우와, 대단하네. 칭찬 고마워, 잭. 효과적으로 끝내기 위해서 막대사탕, 아이스크림, 그리고 쿠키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뭐? 바비는 장식이 저렇게 많아? 그런데 난 아무것도 없네. 오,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비록 난 아이스크림이 없지만 폭죽이 있을 거야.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제 끝내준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어린 친구 널 위한 거야. 우와, 케이크 한꺼번에 세 개야. 대단하네. 모두 먹어보고 싶어 못 참겠어. 정말 예쁜 막대 사탕이다. 하나 먹어봐야지. 음, 좋았어. 케이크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조각을 봐. 분홍색이 얼마나 많은지. 셰프 바비의 케이크인지 알겠어. 정말 잘 만들었네. 막대 사탕과 같이 먹으면 두 배나 더 맛있겠어. 고마워할 필요 없어. 어린 친구야. 맛있게 먹어. 첫 번째 케이크는 맛을 봤어. 이제 두 개 남았어. 다음은 뭘 먹어볼까? 잭의 케이크를 먹어보자. 이 꿈틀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난 젤리가 좋아. 우와, 여기 초콜릿이 이렇게 많아? 초콜릿 냄새만 맡아도 난 벌써 군침이 고여. 나쁘지 않네. 아주 맛있어. 하지만 케이크 하나 더 있잖아. 이걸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포크를 사용해야지. 우와, 할머니, 난 깜짝 놀랐어. 이건 정말 특별해. 누굴 우승자로 골라야 좋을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지? 그냥 바비의 케이크를 우승으로 하자. 이게 가장 화려하고 달아. 내가 이긴 거야? 고마워, 어린 친구야. 이번에는 나에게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주세요. 그래, 알겠어, 손녀야. 먼저 어떤 재료가 필요하지? 맞아, 먼저 햄버거 빵을 찾아야 해. 여기 있네. 빵이 정말 부드럽구나. 하지만 이걸 와플 기계에 조금 구워주는 게 좋겠어. 따뜻하고 바삭하게 되도록 말이야. 그리고 안에 들어갈 커틀릿도 만들고. 일이 이렇게 됐으니 나머지 재료들로 모두 구워주면 왜 안 되는 거겠니? 이렇게 말이야. 아, 냄새 좋다. 아주 좋아. 모두 준비됐어. 시작하자. 나에게 케첩과 교자 소스가 필요해. 상추, 토마토, 오이 피클, 커틀릿, 치즈, 양파, 그리고 그 위에 와플.
아주 멋지네요, 할머니. 하지만 난 햄버거를 만드는데 딸기 크림이 들어있는 달콤한 마카롱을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딸기 크림 과자, 그리고 초콜릿과 같이 햄버거를 만들 거라고요. 이 생각 어떤가요? 최고인 것 같죠? 딸기 소스는 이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바로 크림 과자와 나머지를 올리면 되죠. 얼마나 예쁜지 이것 좀 보세요. 햄버거가 쏟아지지 않도록 꼬치를 이용해서 고정해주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음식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최고죠? 크림 과자? 아주 좋아. 하지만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주문을 할 수 있는데 뭘 생각해? 와, 맛있는 것이 이렇게 많아. 모두 주문해야지. 내 책상에 필요 없는 음식이 없다고. 이럴 수가. 이제 제대로 된 점심이네. 부드러운 핫도그, 맛있어 보이는 햄버거와 양파링, 그리고 당연히 피자도. 이런 건 진짜 힘이 센 사람만이 할 수 있어. 빵 위에 모든 걸 놓을 거야. 상추, 그리고 실험을 해보자. 피자와 닭튀김을 넣어서 커트릿이 빠지면 안 되겠지. 엄청나게 거대한 햄버거가 만들어졌어. 이걸 보면 어린 친구가 깜짝 놀랄 거야. 이제 나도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네. 잘했다, 잭. 이제 우리 햄버거를 어린 친구에게 보여줘야 할 시간이네. 멋지네. 이럴 수가. 모든 햄버거가 정말 멋져. 오, 할머니, 전혀 보잘것이 없어요. 이것부터 시작해보자. 나빠 보이진 않지만 모든 음식이 맛이 중요해. 햄버거는 햄버거야. 특별한 것은 없네. 마음에 들지 않아. 아쉽구나. 분홍색이 보여. 다음으로 바비의 햄버거를 먹어야겠어. 와, 이럴 수가. 이런 건 처음 먹어봐. 셰프 바비는 항상 수준이 높아. 이건 엄청나. 아주 마음에 들어. 고마워, 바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당신은 알고 있어. 고마워, 어린 친구. 이 햄버거가 네 입맛에 맞아서 기쁘다. 마지막으로 이 중에 가장 큰 햄버거를 남겨뒀어. 이런 건 한 번도 먹어보질 않았는데. 널 먹을 시간이야. 이리 와, 친구야. 드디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네. 이건 정말 정말 맛있다. 고마워, 오빠. 네 햄버거는 의심의 여지 없이 이번 라운드의 우승자야. 음, 너무 맛있어. 만세. 이걸 오랫동안 기다렸어. Yes. 음? 또 뭘 요구할까? 맞아, 알겠어. 팬케이크야. 뭐? 누가 팬케이크라고 했어? 좋았어. 지금부터 할머니가 제대로 보여줄게. 팬케이크 전문가가 어떻게 하는지 나의 비밀병기와 나와라. 두 번째 손. 우와, 대단하다. 미치겠네. 왜 입을 벌리고 있어? 할머니가 어떻게 만드는지 배워. 팬케이크를 많을수록 좋지. 나에겐 두 번째 손이 필요 없어. 조이스틱만 있으면 내 장비를 모두 원격으로 조정을 할 수 있다고. 리모컨 차에 필요한 재료를 모두 넣어주고 전원을 켜기만 하면 돼. 끝내주는 결과가 거의 내 앞에 와 있어. 오, 뭔가 이상해. 거기서 리모컨이 고장났나? 조정이 되지 않아. 거기서 내가 말했잖아. 거기 아니야. 미안해요. 장비가 도망을 갔어. 으아. 그럴 수도 있지. 내 믹서는 다행히 정상이야. 반죽이 이제 준비됐어. 하트 모양의 내 팬케이크들 어때요? 아주 귀엽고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 정말 끝내주는 냄새. 당신들은 상상도 못할 거야. 여기 달콤한 소스를 뿌려주고 산딸기를 추가해주는 거야. 우와, 맛있는 팬케이크 벌써 여러분 앞에 있어. 어서와, 어린 친구들.
완벽하게 세팅을 하기 위해서 설탕가루가 필요해. 딸기도 넣어주고 모양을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하지. 다 됐어. 너 괜찮아, 쟤? 레미콘 자동차를 따라잡지 못했어. 뭐지? 멈춰. 이건 실패야. 모든 재료가 레미콘 안에 있어. 나에겐 토스트 빵밖에 남질 않았는데 이걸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 나에게 한 가지 방법이 있어. 인터넷에서 보고 배웠지. 토스트 빵 사이에 초콜릿을 두고 컵을 이용해서 팬케이크 모양으로 잘라주는 거야. 내가 자주 틱톡을 보고 있어서 다행이야. 오, 이럴 수가. 엄청나다. 대단해, 할머니. 고마워, 얘들아. 오, 내가 시럽 뿌리는 걸 잊고 있었네. 메이플 시럽이 어디 있었지? 고마워, 세 번째 손. 이제 훨씬 맛있겠네. 맛있게 먹어라, 손녀야. 우와, 이것 봐. 나에게 이렇게 큰 방이 있어서 아주 다행이야. 이건 엄청 대단해. 어, 너무 귀여운 분홍색 팬케이크야. 이걸 가장 먼저 먹어볼 거야. 와우, 놀라워. 이 팬케이크는 정말 작품이야. 음, 맛있다. 여기에는 뭐가 숨겨져 있지? 이 팬케이크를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아. 하지만 먹어보지 않고는 논쟁이 필요 없겠지? 멋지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 할머니가 만든 이 많은 팬케이크를 어떻게 먹지? 이쪽에서는 꺼낼 수가 없어. 다 쏟아질 거야. 위에서 가져오자. 오, 소녀야 조심해. 오, 안 돼. 살려주세요. 이런, 다 괜찮아. 이 요리 챌린지 그냥 너무 끝내줘. <laughs> 와우, 난 팬케이크에 덮여있어. 멋지네. 이렇게 먹는 것도 편해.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고마워요, 할머니. 할머니가 우승이야. <laughs> 이럴 수가. 만세. 우리 함께 웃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Multi do 채널을 구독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또 만나요. 안녕.